드라마 갯마을차차차 속 그 장소, 바로 여기에요. 오늘은 일 박 이 일 포항 여행 코스야. 드라마 속 장소들을 포함해서 포항에서 꼭 가봐야 할 곳들을 소개해줄 거야. 가이드비는 구독과 좋아요로 받을게. 첫날 일정이야. 드라마에서 사람 냄새 풍기던 그 시장. 마을 사람들의 일터가 모여있어. 이곳은 동백꽃 필 무렵에 등장한 장소야. 단모양의 전망대 길과 푸른 바다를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어. 물회 좋아해? 시원한 물회로 인기 있는 바다 전망 횟집이야. 바다 위에 떠있는 해상누각이 시선을 사로잡는 곳, 낮과 밤 모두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명소야. 동해안 최대 규모의 전통시장, 죽도시장이야. 신선한 해산물 요리를 맛볼 수 있고 포항의 특산품들도 구입할 수 있어. 호미곶 북쪽에 있어 일출과 일몰을 감상하기 좋은 숙소야. 모든 객실에서 동해가 펼쳐지고 대부분의 객실에 수영장이 있어. 둘째 날 일정도 시작해볼까? 일출의 도시로 명성이 자자한 포항에서 가장 사랑받는 명소 호미곶 해맞이 광장이야. 이곳의 랜드마크 상생의 손 뒤로 떠오르는 태양을 감상해봐. 여기는 드라마 속 신민아가 사는 집이야. 주변에 다른 등장인물들이 사는 집들도 있어. 동백꽃 필 무렵에서 공효진이 운영하는 가게로 나오는 곳, 구룡포공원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드라마의 포스터 촬영지야. 계단에 앉아 사진을 찍어봐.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포항 카페, 프라이빗 비치를 가지고 있는데 해변 곳곳을 이국적인 조형물로 꾸며놔서 휴양지에 놀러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 트리플에서 예약하면 이렇게 할인받을 수 있어.